안녕하세요. 꽃차사랑방입니다. 아, 오늘은 음, 질경이 잎으로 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요거는 또 질경이 꽃이고요. 어, 한방에서는 요 질경이 요 씨앗, 아, 요 씨앗을 가지고 차전자, 아, 차전자라 하고요. 어, 뭐 방광 쪽이나 뭐 간염 쪽에 이렇게 치료제로 쓰이고 있고요. 어, 요 잎이나 줄기 요거 전초를 또 차전초라고 부릅니다. 이 질경이는 굉장히 생명력이 좀 아주 질긴 그런 식물입니다. 아, 또 본초 강목에 보면은 소변이나 가래, 기침, 또 이게 코피 나는 거 이런 거, 눈병 같은 거 치료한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아, 질경이 추출물에서 어, 암세포 진행률을 팔십 퍼센트까지 억제한다는 그러니까 또 자료가 또 있기도 합니다. 그만큼 어, 우리 건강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식물이 바로 이 질경이, 바로 정말 귀중한 약초입니다. 일 센티미터 크기로 다 잘라줬습니다. 여기, 어, 씨앗도 열매, 예, 꽃도 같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온도는, 어, 이 단으로 올렸습니다. 이 직화로 바로 하는 방법도 있고요. 저는 지금 직화로 하고 있습니다. 살청을 하는 과정이고요. 그리고, 어, 칭제를 해서 하는 또 방법도 있습니다. 어, 저는 오늘은 칭제는 하지 않고요. 바로 직화로 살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한 칠 분, 팔 분 정도를, 어, 익혀줬습니다. 빨리 좀 식히고요.
네, 이대로 면보에 그대로 산채로요. 이렇게 공 굴리듯 이렇게 유념을 하겠습니다. 네, 유념 마치고 삼십 분 식혔습니다. 온도 일 단에 두고요. 지금부터 십오 분 덖음과 삼십 분 식힘을 계속 수분 완전히 마를 때까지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온도 일 단에서 십오 분 덖음 삼십 분 식힘을 네 번을 했습니다. 어, 수분이 다 말랐고요. 어, 고온 덖음 이 단에 올렸습니다. 삼십 초만 하고요. 수분 확인하겠습니다. 어, 팬 위에 그 찜기 올렸고요. 면보를 깔고 위에 질경이 잎 올렸습니다. 어, 온도 일 단으로 올렸고요. 삼 단까지 확인합니다. 어, 팬 뚜껑 뜨거워지고 일 분 정도 기다려서 유리에 김이 서리지 않으면은 이 단으로 올립니다. 이 단에서 일 분, 또 삼 단에서 일 분 이렇게 하고 수분하게 마치겠습니다. 네, 수분하게 마치겠습니다. 온도 완전히 내리고요. 어, 이제 팬이 식으면은, 어, 다시 온도를 F점으로 올려서, 어, 이 뚜껑 덮은 채로 잠재우기 세 시간 하고요. 그리고 한번 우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질경이, 어, 잎차 한번 우려봤습니다. 색은 아주 진한, 진한 황색입니다. 음, 맛이 좀 달, 달콤합니다. 달콤하고 고소하고요. 어, 질경이는 음, 우리 주위에 너무나 발에 밟히는 흔한 식물입니다. 근데 여기 정말 놀랄 정도로 좋은 그런 뛰어난 약성이 있는 그러한 또 약초입니다. 어, 아주 다양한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서, 어, 여러 방면으로 우리 건강에 유익을 주는 그러한 식물이거든요. 어, 흔한 풀이지만은 이러한 잎차들이 우리, 어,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는 그런 또 아주 귀한 자연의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